안녕하세요, 여러분. 노인의 지혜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 채널은 여러분과 함께 의미 있는 삶의 가치와 소중한 경험, 그리고 감동적인 일상 이야기를 나누는 공간입니다. 저희 콘텐츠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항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지금부터 오늘의 이야기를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말이나 연초의 모임 계획은 잡으셨나요? 1년 내내 얼굴을 보지 않다가도 연말에는 부랴부랴 모임을 갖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친구들과의 모임 대신 가족과 함께 보내거나 혼자만의 시간을 선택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외로움을 견디지 못해 억지로 모임에 나가기도 하지만 많은 경우 이런 모임은 오히려 스트레스를 더할 뿐 마음이 편해지거나 즐거워지기는 어렵습니다. 특히 모임에서 서로 진정으로 이해하거나 배려하지 못한다면 분위기는 더욱 어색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동창회든 직장 모임이든 꼭 한 명쯤은 불편한 행동으로 분위기를 망치는 사람이 있기 마련입니다. 여러분은 이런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나요? 모임에서 특별히 불편하거나 싫어하는 사람이 떠오르지 않나요? 예를 들어, 매너 없이 행동하거나 음식을 먹으면서도 비위생적인 행동을 하는 사람, 과거에 자신이 베푼 도움을 강조하며 이를 빌미로 무언가를 요구하는 사람, 혹은 성공한 사람들에게만 지나치게 집착하며 도움을 구하려는 사람들 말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종종 자기 이야기만 하고 타인의 감정을 신경 쓰지 않기도 합니다. 사실 어떤 모임에서도 이런 사람은 한두 명씩은 꼭 있기 마련이고 이로 인해 다른 참석자들까지 불편함을 느낍니다. 많은 사람들이 관계를 유지하고자 모임에 나가지만 정작 싫어하는 사람을 대면하며 어찌할 바를 몰라 난감해하기도 합니다. 이럴 때는 직접 모임을 주최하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 모임에 나가는 것은 마치 갈증을 풀기 위해 바닷물을 마시는 것과 같습니다. 일시적으로 나아지는 것 같아도 결국 집에 돌아올 때 더 큰 공허함을 느끼게 되죠. 이러한 점에서 나이가 들수록 피해야 할 세 가지 유형의 모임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물질적인 것들을 비교하는 모임입니다. 예를 들어, 나는 집을 샀다, 비싼 차를 뽑았다, 는 이야기로 시작해 대화의 대부분이 집, 자동차, 시계, 연봉 같은 이야기로 채워지곤 합니다.
이런 대화들은 듣고 싶지 않은 주제까지 끌어들이기 쉽습니다. 심지어 누군가의 자녀 자랑이나 성공담까지 들으며 점점 더 부담을 느끼게 되기도 합니다. 특히 자존감이 높지 않은 사람이라면 이런 모임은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질투와 우울함만 안겨줄 가능성이 큽니다. 사실 친구라는 이름으로 서로 비교하거나 무언가를 자랑하는 것은 나이가 들수록 상대방에게 정신적 상처를 주기 쉽습니다. 정신적으로 상처를 받은 사람은 그 사실을 인지하지 못한 채 고통 속에서 점점 거리를 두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거리감은 관계를 악화시키며 오해와 단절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어릴 적부터 우리는 다른 사람보다 잘해야 한다, 더 잘 살아야 한다, 는 비교 중심의 삶 속에서 살아왔습니다. 이로 인해 승진, 돈, 성공이 행복이나 건강보다 더 중요하다는 잘못된 기준이 형성되었고, 이는 모임에서도 여전히 영향을 미칩니다. 이런 이유로 많은 사람들이 모임에서 느끼는 피로감과 스트레스를 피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맞아요. 특히 모임에 나가서 대화를 나눌 때 이런 일이 많이 발생하죠. 사실, 그룹 내에서 생활 수준이 비슷하면 관계를 유지하기가 상대적으로 쉬운 편입니다. 하지만 그룹 내에서 누군가의 경제적 여건이 지나치게 다르거나 리더십이 어색할 경우 모임 분위기가 불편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어, 대화 주제가 고급 시계나 명품 가방 같은 물질적인 것들로 이어지면 상대적으로 여유가 없는 사람들은 참여하기 어려워지고 조용히 있을 수밖에 없죠. 이런 부의 격차는 오랫동안 지속될 가능성이 크고 모임을 더욱 어색하게 만듭니다. 게다가 누가 정말로 부자인지 아니면 단순히 과장해서 자랑하려는 것인지 알기 어려울 때도 많습니다. 이런 물질적인 것들은 때로 서로의 자존심을 지키기 위한 방패 역할을 하기도 하죠. 이런 모임에서는 단순히 물질적인 것만 자랑하는 게 아니라 자녀나 배우자의 성과까지 과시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특히 조심해야 할 것은 바로 자신에 대한 자랑입니다. 직접적으로 누군가를 비난하지 않더라도 무심코 던진 말이 누군가에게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직접 이룬 성취는 아니지만 배우자의 수입이나 자녀의 성공에 대해 자랑스러워하며 이야기합니다. 이런 말을 듣는 사람들은 종종 불편함을 느끼곤 하죠. 한 친구가 말하길 그는 항상 다른 사람의 자녀에 대한 성공 이야기에 축하를 건넸지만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자신이 작아진 느낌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경청은 중요한 능력이지만 때로는 상대방이 무신경한 말을 계속 이어갈 때 단호하게 멈춰달라고 요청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자랑은 간접적으로 사람들에게 상처를 줄 뿐만 아니라 때로는 직접적인 질투를 유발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 이렇게 나이가 들어 보이게 걸어다니면 어떡하죠? 라고 말하며 웃어넘길 때 듣는 사람은 심한 불쾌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룹 내에서 이런 질투와 무례한 발언은 분위기를 망칠 뿐만 아니라 사람들 사이의 거리를 벌어지게 만듭니다. 더 나아가 일부 사람들은 이런 분위기를 악용해 다른 사람들에게 심리적 압박을 가하기도 합니다. 결국 이로 인해 관계에서 벗어나고 싶어지는 경우도 생깁니다. 우리의 삶에서 많은 사람들이 스쳐 지나가지만 가장 두려운 것은 이러한 부정적인 감정들이 우리의 감정을 점점 갉아먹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종종 관계의 초기에는 모든 것이 긍정적이고 즐겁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서로의 배려와 예의가 희미해지고 관계는 점점 피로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서로 진심으로 이해하고 응원하지 않는 모임은 결국 정서적 부담만 가중시킬 뿐입니다. 피로감을 주지 않는 사람들과의 만남이 가장 이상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이유로 많은 사람들이 동창회를 과감히 포기하기도 합니다. 무심코 던진 말이나 술자리에서의 행동이 종종 예상치 못한 문제를 초래하기도 하죠. 오히려 공통된 관심사와 목표를 가진 친구들과의 만남이 더 의미 있다고 느낍니다. 함께 성장하고 서로 응원하며 새로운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관계야말로 진정으로 가치 있는 만남이 아닐까요? 영원히 친구로 지낼 수 있는 관계는 드문 것 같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진정으로 서로를 지지하고 응원하는 친구들이야말로 진짜 친구라고 할 수 있죠. 그런 사람들과 함께 모임을 갖는 것은 정말 의미 있는 일이 아닐까요? 반면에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 억지로 나가는 모임, 특히 자랑과 질투가 난무하는 모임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 모임에 계속 나가다 보면 스트레스만 쌓이고 돌아오는 길에는 여러 의구심으로 마음이 무거워질 뿐입니다. 모임 횟수를 줄이고 진정으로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모임에만 참석하는 것이 더 현명한 선택입니다. 물론 이런 모임이 없어도 가족과 시간을 보내거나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는 것도 충분히 행복한 방법입니다. 피해야 할 두 번째 모임 유형은 사적인 이야기가 너무 많거나 지나치게 자주 만나는 모임입니다. 때로는 너무 개인적인 문제를 꺼내거나 자신의 실수나 부정적인 경험까지 이야기하는 경우도 있죠. 사람들 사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비밀을 털어놓을 상대는 벽이나 고양이, 개밖에 없다. 이 말은 관계가 언제까지나 유지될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하는 말일 겁니다. 누군가에게 자신의 약점을 보이는 것은 어리석은 행동일 수 있습니다. 특히 재산 문제와 같은 지나치게 개인적인 이야기는 상대방이 이를 악용해 접근하거나 부탁을 요구할 가능성을 열어줄 수 있습니다.
한 사람은 초등학교 동창회에 45년 만에 참석했다가 사기를 당해 10년 동안 고통을 겪었다고 합니다. 따라서 지나치게 친절해 보이거나 돈을 언급하며 접근하는 사람들을 조심해야 합니다. 또한 술을 한두 잔 마시면 자신도 모르게 상대방이 알지 못해도 되는 이야기를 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상대방과 더 가까워졌다고 느낄지 모르지만 이런 말들이 결국 약점이 되어 후회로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너무 사적인 이야기를 해야 하거나 지나치게 빈번히 만나는 모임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주 모임에 나가는 것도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하는 일이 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해야 할 일이 많아지고 개인적으로 써야 할 시간이 부족해지기 때문입니다. 자신과 가족을 위해 시간을 사용해야 할 때 불필요한 모임에 에너지를 소비하는 것은 현명하지 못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자신을 돌보고 발전시키는데 시간을 투자해야 좋은 친구들과 의미 있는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젊었을 때는 관계를 확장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바쁜 생활 속에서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필요한 관계만 유지하게 됩니다. 오랜만에 친구를 만나더라도 마치 어제 만난 것처럼 편하게 이야기할 수 있다면 그런 관계야말로 가치 있는 관계일 겁니다. 불필요한 관계를 억지로 유지하려고 하기보다는 진정으로 좋은 사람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변 관계를 관리하는데 너무 많은 에너지를 쓰기보다는 자신을 성장시키는 데 집중하세요. 스스로를 잘 돌보고 자신감을 높이면 좋은 사람들과 자연스럽게 더 나은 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모임에서 사적인 이야기를 지나치게 많이 하는 것은 삼가야 하며 너무 자주 만나는 모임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신의 시간과 가족과의 시간을 우선시하세요. 마지막으로 상하관계가 뚜렷하거나 술자리가 필수인 모임은 가능한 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직장 동료나 군대 인연처럼 계급 차이가 존재하는 모임에서는 아랫사람들에게 불필요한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이제는 자신에게 필요한 모임과 그렇지 않은 모임을 분별할 줄 알아야 할 때입니다. 진정으로 즐겁고 의미 있는 만남만 남기고 나를 소중히 여기는 삶을 살아가세요. 그것이야말로 행복한 인간관계와 삶을 만들어가는 가장 좋은 방법일 것입니다. 제가 말하고 싶은 것은 자신이 할 수 없는 일에 억지로 매달릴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설령 그 일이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스스로를 위해 무언가를 만들어내야 합니다. 도움을 요청하기 전에 먼저 내가 여유가 있을 때 다른 사람을 도와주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특히 상하관계가 분명한 그룹에서는 아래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훨씬 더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상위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퇴직 후에도 자신에 대한 대우만 바라며 보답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군대 모임처럼 전역 후에도 계급 체계를 중시하는 모임은 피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이런 관계 속에서 생기는 무형의 계급 구조는 갈등을 일으키기 쉽고 어느새 불편한 상황을 만들게 됩니다. 어느 한 사람이 이런 경험을 공유했습니다. 몇십 년 만에 옛 친구들과 만나게 되었는데 처음엔 반가웠지만 만남이 반복될수록 특정 친구들이 의견을 주도하고 다른 사람들은 따라가기만 했습니다. 저는 어느새 모든 이야기를 들어주고 조언만 해주는 역할로 자리 잡았고 특정 친구는 매번 만남 장소를 정하기까지 했습니다. 그 친구는 마치 선생님처럼 저를 훈계하곤 했고 매번 그런 만남을 끝내고 나면 후회와 분노가 뒤따랐습니다. 왜 내가 이런 자리에 나갔을까 자책하며 이 관계가 정말 올바른가에 대한 의문을 품게 되었습니다. 친구 관계에서도 분명히 계급 같은 것이 존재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런 만남은 지속될수록 점점 더 큰 스트레스를 초래합니다. 관계를 오래 유지하려면 기본적인 예의와 존중이 필수입니다. 너무 편하다는 이유로 서로를 배려하지 않는다면 관계는 금세 깨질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술을 중심으로 하는 만남도 되도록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술자리에서는 감정이 고조되며 하지 말아야 할 말을 하게 되고 이것이 다툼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술을 마시지 못하더라도 어쩔 수 없이 참여해야 하는 상황이 반복되며 스트레스를 느끼게 됩니다. 특히 같은 이야기를 매번 반복해서 들어야 하는 술자리는 지루할 뿐 아니라 피곤함만 남깁니다. 게다가 술자리의 비용은 결코 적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불필요한 술자리와 모임을 줄이면 비용을 크게 절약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또한 술은 건강에 해로울 뿐 아니라 갈등을 유발하기 쉽기 때문에 이러한 만남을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정리하자면 의도적으로든 무의식적으로든 상하관계가 형성되는 모임은 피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이는 술만 마시는 모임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러한 경험을 통해 앞으로 어떤 관계를 맺고 어떻게 모임을 구성해야 할지 다시 생각해 볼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성인이 되어 피해야 할 세 가지 유형의 모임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첫 번째는 물질, 자녀, 지위 등을 과시하는 모임입니다. 두 번째는 지나치게 자주 만나거나 개인적인 이야기를 과도하게 나누는 모임입니다. 세 번째는 상하관계가 뚜렷하고 술만 마시는 모임입니다. 이런 모임들에 너무 얽매이지 않고 나 자신에게 집중하는 것이 더 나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자기 개발에 집중하며 혼자서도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삶을 추구하는 것이 훨씬 더 의미 있다고 생각합니다. 불필요한 스트레스가 따르는 만남은 피하고 모두가 행복한 연말과 새해를 맞이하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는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